당뇨 진단받으면 평생 떡국 못 먹는다. 여러분, 이 말 들어보셨죠? 설날 아침 가족들이 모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국을 앞에 두고 있는데 혼자만 멀거니 바라보고 계신 적 있으신가요? 명절마다 외식할 때마다 나는 이제 참고 살아야 해라고 체념하셨나요? 잠깐만요. 정말 그래야 할까요? 삼십 년 넘게 수천 명의 당뇨 환자분들과 함께해 온 의료 현장에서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완전히 끊는 것만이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무조건 참기만 하다가 스트레스로 폭식하시는 분들, 오히려 혈당 관리가 더 어려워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문제는 무엇을 먹느냐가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어떻게 함께 먹느냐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떡국도 칼국수도 여러분이 그리워했던 그 음식들을 다시 즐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당뇨 관리에 정말 도움되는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이 영상을 가족, 친구들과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떡과 면이 당뇨 환자에게 위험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이유를 정확히 알아야 대응도 할 수 있습니다. 떡국의 가래떡, 칼국수의 면발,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부드럽다는 겁니다. 입에 넣으면 쉽게 넘어가죠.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을 생각해 보세요. 음식을 입에 넣으면 침과 섞이면서 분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위장에서 본격적으로 소화되고 소장에서 영양분이 흡수되죠. 이 과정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천천히 진행될수록 혈당도 천천히 오릅니다. 그런데 떡과 면은 어떤가요? 씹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세, 네 번 씹으면 벌써 목으로 넘어갑니다. 게다가 이미 정제된 밀가루나 쌀로 만들어져서 소화 흡수가 매우 빠릅니다. 즉, 포도당이 혈액으로 폭풍처럼 쏟아져 들어가는 겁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췌장이 깜짝 놀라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합니다. 마치 백십구 긴급 출동처럼요. 문제는 이런 일이 반복되면 췌장이 지쳐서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고 세포들도 인슐린에 점점 둔감해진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당뇨가 악화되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더 심각한 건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급격하게 올랐던 혈당이 인슐린 과다 분비로 또 급격하게 떨어지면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고 다시 허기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또 먹게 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천십구 년 국제당뇨학회에서 발표된 연구를 보면 식후 혈당 급상승은 단순히 혈당 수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 내피세포에 손상을 주고 염증 반응을 촉진하며 결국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당뇨 환자의 가장 큰 사망 원인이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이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의료진들이 떡, 면 드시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평생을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명절마다, 가족 모임마다 혼자 다른 음식만 먹어야 할까요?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완전히 끊는 것과 무조건 참는 것은 장기적으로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너무 엄격한 식이요법을 고수하려다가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 우울감, 관리 포기로 이어지는 환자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혈당 급상승을 막으면서도 먹고 싶은 음식을 적절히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채소를 활용한 식사 구성법입니다. 채소가 단순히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당뇨 환자에게 채소가 중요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포도당 흡수 속도를 늦추는 능력 때문입니다. 브로콜리, 오이, 부추, 시금치, 숙주나물, 청경채 같은 녹색 채소들을 보세요. 이 채소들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식이섬유가 위장 안에서 젤처럼 끈적한 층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떡이나 면에서 나온 포도당이 소장벽을 통과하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마치 고속도로에 과속방지턱을 설치한 것처럼요. 이천이십 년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식사 시작 시 채소를 먼저 섭취한 그룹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폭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었는데도 말이죠. 이게 바로 순서의 마법입니다. 더 놀라운 건 채소의 항산화 성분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시금치의 루테인, 부추의 알리신 같은 성분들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순히 혈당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당뇨의 근본적인 문제인 인슐린 기능까지 돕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떡국 드실 때의 전략입니다. 전통적인 떡국 한 그릇에는 가래떡이 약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들어갑니다. 이걸 절반인 칠십오에서 백 그램으로 줄이세요. 그럼 허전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부추 한 줌, 버섯 한 줌, 당근채 한 줌을 추가하는 겁니다. 부추는 떡국과 찰떡궁합입니다. 향도 좋고 씹는 맛도 있습니다. 버섯은 감칠맛을 더해주고 식이섬유도 풍부합니다. 표고버섯, 팽이버섯, 새송이버섯 뭐든 좋습니다. 당근은 색감도 예쁘고 베타카로틴까지 챙길 수 있죠. 이렇게 하면 그릇은 여전히 푸짐하게 가득 차 있습니다. 시각적 만족감도 있고 씹는 맛도 훨씬 풍부해집니다. 하지만 실제 탄수화물 양은 절반으로 줄었고 식이섬유는 다섯, 여섯 배 늘어났습니다. 결과는 혈당 상승폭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두 번째, 칼국수의 경우입니다. 칼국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면의 양을 삼분의 이 수준으로 줄이고 그 자리를 숙주나물, 청경채, 애호박 같은 채소로 채우세요. 칼국수의 진한 육수는 그대로니까 맛의 만족도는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숙주나물은 칼국수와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삭한 식감이 면발과 어우러지고 열량은 거의 없으면서 식이섬유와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청경채도 좋습니다. 살짝 데쳐서 넣으면 국물의 감칠맛을 흡수해서 더 맛있어집니다. 세 번째, 먹는 순서의 중요성입니다. 채소를 넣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먹는 순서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채소를 먼저 드세요. 떡국이 나왔다면 부추와 버섯을 먼저 몇 젓가락 드신 다음 떡을 건져 드세요. 칼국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숙주와 청경채를 먼저 먹고 그 다음 면을 드세요. 이렇게 하면 채소의 식이섬유가 먼저 위벽을 코팅하고 그 위로 탄수화물이 들어옵니다. 자연스럽게 흡수 속도가 늦춰지는 겁니다. 네 번째, 씹는 습관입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최소 이십에서 삼십 번은 씹으세요. 떡을 삼십 번이나 씹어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엔 어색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씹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포만감도 빨리 오고 실제로 먹는 양도 줄어듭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서 식사 시간을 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으로 늘린 그룹은 같은 음식을 먹었는데도 칼로리 섭취량이 십이 퍼센트 줄었다고 합니다. 천천히 먹으면 뇌가 포만감 신호를 제대로 받을 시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단백질 추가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팁을 더하면 금상첨화입니다. 바로 단백질을 함께 먹는 겁니다. 떡국에 계란 하나, 닭가슴살 몇 조각을 추가하세요. 칼국수에는 삶은 달걀이나 두부를 넣으세요. 단백질은 소화 시간이 길어서 혈당 상승을 더욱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근육량 유지에도 필수적이죠. 당뇨 환자분들은 근육량이 줄어들면 인슐린 저항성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전략을 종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같은 떡국, 같은 칼국수인데 여러분의 몸은 전혀 다르게 반응합니다. 혈당은 완만하게 오르고 포만감은 오래 지속되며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도 확실히 줄어듭니다. 자, 이론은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일상에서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알고만 있으면 뭐합니까? 실천해야 의미가 있죠. 먼저 당뇨 관리는 마라톤이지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는 걸 명심하세요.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금방 지칩니다. 천천히 하나씩 습관으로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일 주차 목표 채소 먼저 먹기. 첫 주는 간단합니다. 어떤 식사든 채소를 먼저 먹는 연습만 하세요. 떡국, 칼국수뿐 아니라 모든 식사에 적용하세요. 아침에 토스트 드신다면 토스트 전에 방울토마토 다섯 개, 오이 반 개를 먼저 드세요. 점심에 비빔밥 드신다면 비비기 전에 나물부터 몇 젓가락 드세요. 이렇게 일주일만 의식적으로 해보세요. 그럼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식후 두 시간 혈당을 재보세요. 분명 이전보다 낮게 나옵니다. 이 작은 성공 경험이 여러분에게 동기를 줄 겁니다. 이 주차 목표 양 조절과 대체. 이 주차부터는 탄수화물 양을 줄이고 채소로 대체하는 연습을 하세요. 떡국 드실 때 떡을 눈대중으로 절반만 담으세요. 대신 부추, 버섯을 듬뿍 넣으세요. 칼국수도 면을 조금만 넣고 숙주를 가득 넣으세요. 처음엔 이게 충분할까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천천히 씹으면서 드시면 생각보다 배가 부릅니다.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에서 부피를 차지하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삼 주차 목표 씹기 연습. 삼 주차는 씹는 습관을 들이세요. 한 입 넣고 이십 번 이상 씹는 연습을 하세요. 식사 시간을 최소 이십 분 이상으로 늘려보세요. 처음엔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 일만 의식적으로 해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맛이 더 깊게 느껴집니다. 천천히 씹으면 음식의 본래 맛이 혀에 더 오래 머물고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사 주차 목표 단백질 더하기. 마지막 주는 단백질을 추가하세요. 떡국에 계란 하나, 칼국수에 두부 반모, 비빔밥에 닭가슴살 오십 그램. 이렇게 모든 식사에 단백질을 의식적으로 추가하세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다음 식사까지 과식을 방지합니다. 게다가 근육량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특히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경우가 많으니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혈당 측정의 중요성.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혈당 측정을 꼭 하세요. 식전, 식후 두 시간 혈당을 재보세요. 숫자로 확인되면 확신이 생깁니다. 아, 정말 이렇게 하니까 혈당이 안 오르네?
이 확신이 여러분을 계속 실천하게 만드는 가장 큰 동력입니다. 혈당 수첩을 만드세요. 날짜, 식사 내용, 식전 혈당, 식후 두 시간 혈당을 기록하세요. 한 달만 해보세요. 패턴이 보입니다. 아, 이 음식은 이렇게 먹으니까 혈당이 괜찮네. 이 음식은 양을 더 줄여야겠네. 이런 데이터가 쌓이면 여러분만의 맞춤 식사법이 완성됩니다. 외식할 때의 전략. 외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당에서 칼국수 시키면 면 양을 절반만 달라고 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당당하게 말하세요. 저 건강 때문에 면 좀 적게 주시고 채소 많이 넣어주세요. 요즘은 많은 식당이 이런 요청을 흔쾌히 들어줍니다. 떡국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떡 적게, 채소 많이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사장님이 의아해하시면 당뇨가 있어서요 라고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오히려 이해하고 더 신경 써주십니다. 가족의 지지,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알리세요. 여러분의 노력을 이해하고 지지해 줄 때 실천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가족 식사 때 오늘부터 나 채소 먼저 먹을 거야, 천천히 먹을 거야 라고 선언하세요. 가족들도 같이 실천하면 더 좋습니다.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작은 성공의 축적. 마지막으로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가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평소보다 많이 먹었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다음 식사부터 다시 실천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팔십 퍼센트의 일상 식사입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작은 성공을 축하하세요. 오늘 채소를 먼저 먹었다. 잘했습니다. 천천히 씹었다. 훌륭합니다. 식후 혈당이 평소보다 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낮게 나왔다. 대단합니다. 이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습관이 되고 습관이 모여서 건강이 됩니다. 당뇨 관리는 참는 인생이 아닙니다. 똑똑하게 선택하는 인생입니다. 오늘 한 끼의 선택이 내일의 혈관을 살리고 한 달의 습관이 일 년의 건강을 만들고 일 년의 실천이 평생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이 건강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 진단을 받는 순간 인생이 끝난 것처럼 느끼십니다. 이제 떡국도 못 먹는 거야? 칼국수, 라면, 국수는 평생 안녕이네. 이런 생각부터 드시죠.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뇨 진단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랑해 오던 음식들을 완전히 끊을 필요도 없습니다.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먹느냐입니다. 첫 번째 원칙, 채소를 활용하세요. 브로콜리, 부추, 버섯, 숙주, 청경채 같은 채소들은 단순히 칼로리가 낮은 음식이 아닙니다. 이 채소들은 포도당 흡수를 천천히 만들고 혈관 속 염증을 줄이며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떡국이나 칼국수처럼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일수록 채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장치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원칙입니다. 양을 조절하되 배를 굶기지 마세요. 떡은 평소의 절반, 면은 삼분의 이 정도로 줄이세요. 그리고 줄인 만큼의 빈자리를 채소로 가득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배는 부른데 혈당은 훨씬 덜 오릅니다. 세 번째 원칙, 먹는 순서를 바꾸세요. 이건 정말 많은 연구에서 이미 검증된 방법입니다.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탄수화물은 가장 마지막에 드세요. 이 순서 하나만 지켜도 식후 혈당 상승폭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약을 하나 더 늘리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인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 원칙, 천천히 씹으세요. 최소 이십 번, 가능하면 삼십 번. 처음엔 귀찮고 어색하지만 씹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혈당은 천천히 오르고 뇌는 더 빨리 배부르다는 신호를 받습니다. 식사 시간은 최소 이십 분 이상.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자연스럽게 섭취량이 줄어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섯 번째 원칙, 단백질을 반드시 추가하세요. 계란, 닭가슴살, 두부, 생선. 단백질은 혈당 조절뿐 아니라 근육량을 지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면 혈당은 더 쉽게 올라갑니다. 당뇨 관리의 절반은 사실 근육을 지키는 싸움입니다. 여섯 번째, 꼭 강조하고 싶은 원칙이 있습니다. 혈당을 직접 측정하세요. 눈으로 숫자를 보면 아, 이 방법이 맞구나. 이 음식은 나한테 안 맞는구나. 확신이 생깁니다. 확신이 생기면 실천은 훨씬 쉬워집니다. 이제 이 여섯 가지 원칙을 한꺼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씩 한 달에 걸쳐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당뇨는 하루아침에 생긴 병이 아닙니다. 수년, 수십 년 동안 우리 몸이 보내온 경고 신호를 조금씩 무시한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 역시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오늘의 한 끼가 내일의 혈당을 바꿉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내신 분들이 많습니다. 당화혈색소가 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대로 떨어진 분, 인슐린 주사를 끊고 약만으로 관리하게 된 분, 합병증 없이 이십 년 넘게 건강한 일상을 유지하시는 분들, 이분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비법이 아닙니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 가끔 실수해도 에라 끝났다 하지 않고 다음 끼니부터 다시 시작했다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만 실천해도 그게 쌓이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바로 지금 이미 출발선에 서 계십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다음 식사 때 채소를 먼저 드세요. 그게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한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당뇨 관리는 참고 견디는 인생이 아닙니다. 끊지 마세요. 대신 똑똑하게 드세요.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 한 끼에서 시작됩니다.